LG전자 다닌 지 3년 차입니다. 요즘 LG전자 많이 검색하셨죠? 희망퇴직 소식도 나오고 동시에 대규모 신입 채용도 하고 있어서 혼란스러우실 것 같아요. 간단히 정리하면 지금 LG전자는 구조조정하면서 동시에 미래 먹거리 사업에 신규 인력 대규모로 뽑고 있습니다. TV 사업부 같은 곳은 축소하고 전장이나 AI, B2B 쪽은 확대하는 거예요. 인도법인 상장으로 1조 8천억 조달해서 신사업에 투자하고요. 실제로 현재 신입 대규모 채용 진행 중이고 연구개발이랑 영업 마케팅 쪽 많이 뽑아요. 그래서 오늘은 지원 고민하시는 분들 위해 현직자 입장에서 복리후생 솔직하게 다 보여드릴게요. 첫째, 제일 중요한 돈 얘기. 복지카드가 연 100만 원 나옵니다. 생활, 건강, 교육, 레저 다 쓸 수 있어요. 현금처럼 쓴다고 보면 돼요. 사내 식당은 1,500원, 아메리카노는 500원이에요. 저녁 식사비는 5,000원 지원되고요. 한 달 밥값이랑 커피값만 해도 10만 원은 세이브합니다. 주택자금 대출 지원도 있고요. 둘째, 휴가는 시간이 곧 돈. 보장 휴가가 연 5일이에요. 여름 휴가 4일, 노조 창립 휴가 1일, 연차 쓰기 전에 이미 5일 깔려 있어요. 명절 휴가도 전후로 하루 더 쉴 수 있고 육아휴직은 2년인데 남녀 공통이에요. 1년씩 나눠서 쓸 수도 있고요. 셋째, 워라밸의 핵심. 출퇴근 시간을 8시에서 10시 사이로 자율 선택할 수 있어요. 저는 9시 반에 출근하는데 아침 여유가 생기니까 삶의 질이 달라져요. 출퇴근 버스 지원되고 재택근무도 주 1회 가능합니다. 넷째, 자녀 있으면 더 좋음. 자녀 학비를 대학교까지 지원해줘요. 대학 등록금 만만치 않은데 이거 진짜 큽니다. 다섯째, 오래 다니면 더 좋음. 10년 이상 근속하면 5년마다 포상금이랑 휴가 나오고 20년, 30년 되면 배우자 동반 해외여행 제공됩니다. 인센티브도 개인하고 조직 성과 반영해서 나와요. 여섯째, 소소한 복지들. 밀리의서재 무료, 의료비는 물론 탈모까지 지원돼요. 사내 동호회 활동비 나오고 자율복장입니다. LG전자 복리후생 핵심은 복지카드 연 100만원, 보장 휴가 5일, 출퇴근 자율 선택, 자녀 학비 지원, 주택자금 대출, 돈도 돈이지만 시간적 여유랑 워라밸을 챙겨주는 게 제일 큰 것 같아요. 지금 LG전자가 변화하는 시기긴 하지만 미래 사업 쪽으로 들어간다면 복지는 확실하게 챙겨주는 회사예요. 현재 채용 중이니 관심 있으시면 지원해보시고 궁금하신 내용은 댓글 남겨주세요. 앞으로 더 다양한 소식이 궁금하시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